도마는 어떤 도마든 칼집이 날 수밖에 없다가 우리 고정관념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칼로 이렇게 자르는데 칼집이 안 날 수가 있나요? 칼집 안 나는 도마가 어딨어? 다 칼집 나지. 가 제 생각이었는데, 제가 이 도마를 쓰고 나서는 그 생각이 어머나 칼집이 안 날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정말 칼집, 이게 지금 제가 계속 언제부터 쓰고 있는 거야? 진짜 계속 쓰고 있는 도마거든요. 그런데 어디에도 칼집이 없어요. 찾아봐도 안 보여요. 햇빛 빛을 막 비춰봐도 안 보여요. 그래서 정말 칼집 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고요. 항균 99.9% 항균 도마입니다. 항균 도마. 그러면서 TPU 이게 의료용 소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칼로 막 일부러 막 잘라가지고 혹시나 음식에 들어간다 해도 안전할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원료로 만들어져 있는 게 바로 TPU 도마인데, 적어도 아무리 도마가 없어도 두 개는 쓰셔야 된다라는 거. 왜? 육류용 따로, 그 다음에 야채용 따로, 요 정도는 나눠서 쓰시는 게 좋다. 그래서 매일매일 쓰는 거다 보니까 주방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일반 나무 도마나 또는 저희 멤버분이 그러시겠더라고요. 백화점에 도마를 사러, 도마는 소모품이니까 어느 정도 쓰고 나면 바꾸고 쓰고 나면 바꿔야 되니까 도마를 사러 갔는데 항균 도마라고 쓰여 있길래, 그리고 하얀색이고 너무 깨끗해서 안에 그림도 약간 있고 이래갖고 너무 예쁘기도 하고 해서 사가지고 오셨대요. 그래서 항균 도마니까 믿거라 하고 열심히 쓰다가, 도마는 어떻게 물이 항상 닿잖아요. 물이 항상 닿아서 어느 날 이제 싹 씻어갖고 이렇게 딱 세워놨는데 이 앞뒤의 연결 부위가 살짝 갈라지더니 쩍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종이 한 장이 나오더래요. 그림이 있었던 게 종이 그림이었던 거예요. 종이 한 장이 이 안에서 딱 나오는데 너무 당황스러웠다. 이게 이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두 개 합쳐놓은 사이에 종이 그림을 하나 넣어놓고 거의 항균 도마라고 해서 10만 원 가까이 주고 사셨는데 좀 너무 당황스럽더라. 이거 뭐야? 싶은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타파에 와서 이 도마 정가 55,000원 하니까 싸다. 거기다가 회원가 할인까지 하니까 어때요? 회원가 할인까지 하니까 3만원대잖아요. 이거 진짜 항균 되는 거 맞아요? 내가 백화점에서 10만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타파웨어 제품들이 보면 이렇게 밀폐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있는 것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요. 오히려 밀폐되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솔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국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밀폐력이 필요하지 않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기 때문에 도마도 이렇게 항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TPU 도마이면서 거기다가 칼집이 전혀 나지 않죠. 그런 기능을 가졌는데 여러분이 3만원대에 가져간다? 정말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